안녕하십니까. 미주중앙일보 주간 뉴스레터 똑개비 뉴스를 맡고 있는 김병일 기자입니다. 카타르 월드컵 축구대회가 이제 삼, 사 위 결정전과 결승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가 메시의 활약으로 여유있게 크로아티아를 삼 대 영으로 물리치고 결승에 선착했고, 음바페가 있는 프랑스도 이변 없이 모로코를 이 대 영으로 누르고 다시 한번 우승을 노리게 됐습니다. 모로코는 팔 강전에서 포르투갈을 꺾으며 돌풍을 일으켰지만 아프리카 국가로는 처음으로 월드컵 사 강에 진출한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이제 월드컵은 관록과 연륜이 쌓인 메시와 한창 떠오르고 있는 신성 음바페의 대결로 좁혀졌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최종 승자는 누가 될까요? 네, 십육 강 진출이라는 당초 목표를 달성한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 선수들은 개인당 최소 약 삼억 원의 보상금을 받을 것 같다는 소식도 들립니다. 그동안의 고생과 성취에 대한 보상인 만큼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며 사 년 뒤에도 국민에게 또 활기를 불어넣는 맹활약을 기대해봅니다. 오늘의 메인 뉴스는 따끈따끈한 소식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오늘 십사 일 연준이 기준금리를 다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을 분석하는 시간으로 마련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을 잡기 위해 모든 노력을 경주하겠다는 뜻을 십사 일 분명히 밝혔는데요. 시장에서 기대하는 내년 중 금리 인하 기대를 완전히 날려버리는 한방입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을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파월 의장은 이날 올해 마지막인 십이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즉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직후 가진 기자회견에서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 목표치를 향해 지속적으로 내려간다고 위원회가 확신할 때까지는 금리 인하를 고려하지 않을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내년에는 물가 상승률이 저절로 상당폭 내려갈 것이라는 희망적인 관측이 시장에 폭넓게 깔려 있었지만 파월 의장은 서비스 인플레이션의 고착화 우려를 근거로 낙관론을 경계하는 발언도 했는데요. 그는 기자회견에서 역사적 경험은 너무 이르게 통화정책을 완화하지 말라고 경고한다는 말을 반복하면서 조기 피벗, 즉 통화정책 방향 전환 기대감을 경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 시월과 십일월 물가 상승률 둔화 발표에 대해서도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았는데요. 그는 반가운 물가 상승률 감축이라고 표현하면서도 물가 상승률이 지속적인 내리막길에 접어들었다고 확신하려면 상당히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그는 우리가 아직 충분히 제약적인 통화정책 스탠스에 이르지 못했다는 것이 오늘 우리의 판단이라며 연준이 내년에도 더욱 긴축적인 통화정책을 펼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우리는 임무가 끝날 때까지 그대로 하던 일을 계속할 것이라면서 아직 갈 길이 좀 더 남았다고 강조했는데요. 갈 길이 멀다는 기존 언급보다 수위는 낮아졌지만 물가 안정을 위해 할 일이 더 있다는 큰 틀의 의미는 달라지지 않은 것으로 해석됩니다.
회견 전 발표된 점도표, 즉 에프오엠씨 위원들의 금리 전망을 취합한 지표에서도 연준은 내년 최종 금리 수준을 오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높이면서 이천이십사 년 전까지는 금리 인하가 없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이렇게 예상보다 매파, 즉 통화 긴축 선호적인 파월 의장의 어조는 여러 부문에서 물가가 시장 기대만큼 빠르게 내려가지 않을 수도 있다는 우려를 반영한 것으로 보인다는 게 경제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파월 의장도 직접 이런 점을 언급했는데요. 그는 서비스 물가 상승률은 상품 물가 상승률만큼 빠르게 내려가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있다면서 그래서 우리가 금리를 더 높게 올려야 할지 모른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서비스 물가에 큰 영향을 주는 노동시장이 여전히 매우 과열되어 있다고 우려하기도 했는데요. 파월의 이런 시각은 시장에 바로 마이너스로 작용했습니다. 시장은 최근 물가 상승세가 둔화되는 지표들이 잇따라 발표되면서 이를 근거로 연준이 내년 중 예상보다 일찍 금리 인하로 전환할 수 있을 것이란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에 바로 찬물 한 바가지를 끼얹은 셈이 됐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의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는 전장보다 백사십이 점 이구 포인트 내린 이만 삼천구백육십육 점 삼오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또 스탠더드 앤 푸어스 오백 지수는 이십사 점 삼삼 포인트 떨어진 삼천구백구십오 점 삼이로 사천 선을 다시 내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팔십오 점 구삼 포인트 하락한 만 천백칠십 점 팔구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전날 전망치보다 큰 폭으로 둔화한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 즉 씨피아이 발표에 부풀었던 연말 랠리 기대감으로 장중 오름세를 보이던 주요 지수는 파월 의장의 단호한 태도에 곧바로 내리막길을 탔는데요. 그런데 사실 파월 의장은 지난달 에프오엠씨 정례회의를 마친 뒤 가진 기자회견에서 금리 인상 속도를 줄일 시기는 이르면 다음 회의가 될 수도 아니면 그 다음 회의가 될 수도 있다면서도 최종 금리 수준은 지난번 예상한 사 점 육 퍼센트보다 높아질 것이라고 분명히 밝혔었거든요. 시장이 연말에 산타 랠리로 기분을 내려고 너무 높은 기대치를 가진 것이었죠. 그래서인지 사실 이날 증시가 하락 마감하기는 했지만 그 낙폭이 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않았다는 점은 실망은 했지만 전혀 예상 못한 내용을 발표한 것은 아니다라고 시장이 받아들인 것이 아닌가 짐작됩니다. 시장이 연말의 기대만큼 더 많이 오르지는 못하더라도 그렇다고 계속 하락세를 탈 것 같지도 않은 분위기라고 해야 할까요? 연준의 목표처럼 일단은 인플레이션을 확실히 잡는 게 현재의 경제 상황에서는 최우선 해결 과제가 맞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은 지난 한 주 동안 있었던 뉴스 가운데 주요 뉴스를 정리했습니다. 네, 주말인 지난 십 일 대낮 엘에이 한인타운 한복판에서 총격으로 육십 대 한인 남성이 자신의 집 앞에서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유가족은 이 동네에서 이십 년 넘게 살면서 안전하다고 느꼈던 곳에서 이런 충격적인 사건이 났다며 통곡했는데요. 숨진 피해자는 올해 예순한 살의 안모 씨로 밝혀졌습니다. 이날 약속이 있어 현장 부근에 주차한 뒤 보도블록에 잠시 앉아 쉬고 있을 때 길을 지나가던 범인이 안 씨 뒤로 와서 총을 쏘고 달아나는 장면이 인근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범인은 범행 뒤 십여 분이 지나 다시 현장에 돌아와 안 씨의 지갑을 탈취해 다시 사라지는 대범함까지 보였는데요. 최근 들어 이런 묻지마 범죄가 크게 늘어나는 추세여서 길거리 다니기가 무서울 지경입니다. 노숙자 문제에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재정적 쪼들림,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에 따른 무력감 등이 겹치면서 강력 범죄 증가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곳곳에서 아파트 개발이 한창인데 이게 너무 무분별하게 진행되고 있어 난개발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주로 대로변에 오, 육 층 규모의 주상복합 아파트 건설이 대세를 이뤘으나 이제는 부동산 건설업체들이 골목길까지 파고들면서 주민들의 불만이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골목길 주택가에 삼 층 이상의 아파트 건물이 들어서면서 조망권 침해와 교통 혼잡, 지역 환경 파괴 등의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정보 분석 매체인 어바나이즈 엘에이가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엘에이시의 승인을 받았거나 개발 신청이 접수된 주요 아파트 건설안은 모두 서른세 건으로 유닛 수로는 오천삼백 유닛을 훌쩍 넘습니다. 겉으로는 번드르르해 보이지만 저소득층이 점점 밀려나면서 다른 곳으로 이주하고 새로운 인구와 상권이 형성되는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 고착화될 수 있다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의 지속된 화재 위험 리콜 사태를 유력 소비자 보호 및 제품평가 전문 매체가 집중 조명했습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지난주 현대차, 기아는 왜 많은 차량이 화재 위험으로 리콜되는가라는 제목의 심층 보도를 통해서 대규모 리콜 원인으로 두 업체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사기통 엔진의 결함이 유력하다고 지적했는데요. 전국 고속도로 안전협회에 따르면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 총 삼천백 대가 넘는 현대차와 기아 차량의 화재가 발생했고 이로 인해 백세 명이 부상하고 한 명이 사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컨슈머 리포트는 엔진의 결함이 특히 엔진과 크랭크축을 잇는 연결 로드 베어링이 원인이라고 구체적으로 밝혔는데요. 해당 부품 오작동 시 두드리는 소리, 과도한 진동, 엔진 멈춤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 이로 인해 연결 로드가 엔진을 지속해서 훼손하면서 결국 오일이 유출되는 등 화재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전에 결함이 있는 것을 알면서도 근본적인 원인 해결이 아닌 땜빵식으로 그 순간의 고비만 넘기려는 행태를 보이고 있는지 답답합니다. 조금 더 시간이 걸리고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잘못된 부분을 제대로 고쳐야지 자꾸 이런 문제가 언론에 오르내리다 보니 한국산 차량의 안전과 품질에 대한 믿음이 조금씩 옅어지는 느낌입니다. 정말 호미로 막을 수 있는 문제를 나중에는 가래로도 막을 수 없는 사태로 키우지 않기를 바랍니다.
미국 전역에 거주하는 한인 인구가 오 년 새 삼 퍼센트 증가에 그치면서 한인 인구 증가세가 둔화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면 전체 한인 인구에서 혼혈 한인 인구의 비중은 커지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런 현상은 이민자 감소와 타인종과의 결혼이 늘어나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남가주에서는 여전히 엘에이에 가장 많은 한인이 살고 있지만 조금 더 남쪽에 자리한 오렌지 카운티의 얼바인과 풀러턴, 그리고 더 먼 남쪽에 위치한 샌디에고에도 한인이 큰 폭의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 년 뒤에는 한인 인구수가 오히려 감소했다는 소식이 나오는 것은 아닌지 걱정입니다. 하버드대 교지 하버드 크림슨의 편집인에 한인이 선임됐습니다. 백오십 년 전통의 하버드 크림슨은 카라장 교지 기자가 백오십 대 가드인 회장으로 선임됐다고 발표했는데요. 장 신임 편집인은 지난 유월 하버드대 박물관이 노예 열아홉 명과 원주민 칠천여 명의 유해를 복원해왔다는 폭로 기사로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하버드 크림슨은 그동안 다수의 한인 편집인과 편집장을 배출했습니다. 네, 똑개비 뉴스 이백이십일 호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